그때는 형편 안 돼서 못 가르쳤지. 과외, 그때는 학원보다 과외들을 많이 했잖아. 선생님들 불러가지고 집에서.
어딜 봐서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할 스타일이야, 엄마. 아, 잘 안 했어?
아, 이제 말에 대해서는 일절 이런 방법을 말할 수가 없어. 험난하게 어렵게 어렵게 살아온 한 일생이야.
세상 모든 아버지 아들 딸들의 얘기 아빠하고나하고 오늘도 아빠 대표 아들 딸 대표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즘 뭐 날이 좋으니까 가족여행들 많이들 떠나시더라고요. 안 가죠?
아니 가고 싶죠. 가고 싶은데 뭐 약간 여건 같은 거 잘 안 맞아서 그렇지만 저도 여행 다니는 거 좋다고 생각하고 제일 하고 싶은 것들이 가족들하고 다니는.
네. 갈 거예요, 안 갈 거예요?
<laughs> 아직은 장담은 못 하겠네요.
그때 스케줄 봤잖아요. 갈 수 있는 날이 없어서.
너무 바쁘시니까.
맞아요. 장서희 씨는 어떻습니까? 부모님이랑 가족여행을 좀 자주 다니는 편이신지.
아, 제가 좀 가슴속에 좀 맺혔던 게 뭐냐면 왜 그 아역부터 해가지고 괜히 막 그때 건주 씨 얘기하는데 제가 막 울고 그랬잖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아역 배우 어머님들이 정말 어머님들이 고생을 더 많이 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 하잖아요. 왜 엄마 아빠 호강시켜야지 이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열심히 활동을 하는데 너무 이렇게 공백기가 좀 길었어요.
맞아.
저도 좀 이렇게 좀 고생하는 시간이 좀 있었어서. 근데 딱 <laughs> 잘 되고 나서 예.
많이 다녔어요? 아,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아니, 다녔네.
해피엔딩이다.
난 저 못 다녔다고.
다행이다. 사연 있는 줄 알고.
아니 누나 결론 어쨌건 다니신 거잖아요.
다닌 거잖아요, 그러면.
다녔어요.
아, 그럼 해피엔딩이네.
그래가지고 다녔어요.
맞아.
다녀서 이제 정말 여행을 원 없이 이제 모시고 다니고 싶은 거예요.
아유, 된 거죠. 응.
근데 이제는 좀 연세가 드시니까 이게 멀리 가면은 못 가세요.
오히려 힘드시니까.
아,
예, 많이 이렇게 일단 비행기도
맞아요.
맞아요.
오래 타야 되고 그러니까 가까운 곳만 이제 모시고 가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그게 또 너무 속상한 거예요.
할 수 있을 때 많이 하면 돼요.
그래.
예.
가까운데도.
그래가지고 그냥 갑자기 막 또 이렇게, 예, 진짜.
눈물이 또 왈칵. <laughs> 뭐 현무 씨 여행 잘 안 다녔죠?
아유, 저는 진짜 불효자식이에요.
왜?
갑자기 이렇게.
부모님이 지금 여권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실 거예요. 네, 그 정도로. 저는 그래서 저랑 비슷한 사연인 줄 알고 나도 막 공감하고 있는데 엄청 많이 다녔다는 거야. <laughs> 내가 얼마나 배신감을 느꼈는지. 저는 이제 뭐 촬영 때문에 해외 가고 막 그러다 보면 갔다 오면 늘 그런 생각 하잖아요. 아, 여기는 부모님하고 왔으면 참 좋았겠다는 생각.
맞아요.
말만.
맞아요.
마음만.
마음만 그렇게 드는데
일상으로 돌아오면 또 못하고 또 바쁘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 사진들 보면서 되게 많이 반성하죠.
바빠지고. 맞아요.
이제부터라도.
뭐 지나고 보면 다 추억밖에 남는 게 없다고 하는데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즌 1에 이제 장안의 화제를 보았던 부녀, 우리 보광동 멋쟁이 아버님 늘 우리가 <laughs> 스튜디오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립다고. 이승연 씨의 일상을 만나보면서 한번 또 뵐까 합니다. 오랜만에. 네.
아까부터 계속 자리가 불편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아침부터 뭔가 좀 불편하고 막.
아니 벌써 1년 만이에요.
1년 조금 더 됐어요.
1년 좀 더 돼서 뵙는 거예요. 근데 뭐 뭔 일이 또 생겼다고 들었거든요.
아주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왜?
아, 이게 있습니다.
데뷔하시나?
자,
어딜요?
진짜. 맞아, 아버님.
아버님 데뷔하시나?
배우? 자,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뵙는다.
벌써 1년이 지났어.
아니 무슨 커피 광고 아니에요?
진짜.
너무 예쁘게 나오셨는데요?
커피 광고 같다.
네. 진짜 커피 광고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빠하고 나하고에 쭉 함께하고 있는 저는 배우 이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진짜 아유 소리가 절로 나. 저 화면 보면. 나 저 때 진짜 많이 울었는데.
저도 이거.
아이고.
사실 전 어머니가 두 분이라 친어머니와 나를 길러주신 새어머니가 계신데 제가 이제 두 돌이 지나서 3살 정도에 엄마랑 헤어졌고 저를 4살 때부터 길러준 엄마, 우리 이제는 새엄마란 호칭이 너무 이상해요. 엄마. 친엄마, 친아빠가 나를 믿고 이해해 주는 것보다 오히려 말이 더 잘 통했고 더 잘 죽이 맞았고 이렇게 시간을 함께 보냈다는 게 그렇게 중요하고 소중한 거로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하기도 했었죠. 아버지요. 참 멋있고 훤칠하시고 시대의 한량 같으신.
멋쟁이셔.
몸매가.
허리 곧은 거 봐.
그러니까요.
키도 크시고.
브루스리.
모자 항상 쓰시고.
한 4, 5년 만에 본 것 같습니다.
왜?
아휴.
왜? 왜 그래?
직접 보고 싶은데 지금 몇 년 만에 처음 보니까.
뭘 몇 년 만에 처음 봐.
그냥 아우.
네.
너무 기쁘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불편했던 것 같아요.
너무 극과 극이다.
아이고.
그래요. 세상 사람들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분. 근데 가족에게는 모르겠어요.
한 사람한테는 그렇게 배신당하고 또 한 사람한테는 아침 저녁으로 그냥 들들들들 볶아서 나를 아주 반태대기를 만들고 살림이나 제대로 하고 뭐 음식이나 뭐 해도 네.
아빠, 그러면 안 된다니까.
응?
진짜. 그러면 안 된다니까.
그냥 고집만 세고 그냥 내가 한마디 잘못하면 막 다다다다 하고 그냥 뒤통수를 치고.
근데 네 아버지가 속을 긁어 같은 말을 해도 내가 병원에 갔다 오면 뭐래 소리도 하나 안 물어봐. 무조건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야. 여자도 좋아하고 엄마랑 살면서 그 안에 여자가 얼마나 많았냐.
그냥 내 남자 아니다 생각하고 살았으면 좀 더 편했을 거야.
지금 살면서 괘씸한 게 난 네 아빠한테 은가락지 하나 받아본 적이 없어. 은가락지 하나도.
아빠 없어서 하는 말인데 우리 아빠가 엄마 진짜 많이 서운하게 했다. 진짜.
누나가 진짜 공감을 참 잘해주시는 것 같아.
나 아니면 들어드릴 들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이제 항상.
사람이 없으니.
엄마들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엄마들의 입장에 서서 생각하는 것 때문에 약간 아빠가 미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어디지? 콘도. 아.
제가 보기에는 부모님을 뵙는 게 무슨 날이나 또 찾아가고 아, 다음에 볼까 그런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식사 한번 같이 하고 싶었어요.
아. 역시.
아, 등장부터. 그대로시다.
중절모 한 10개 있으신가 봐.
이야. 진짜 멋쟁이시다.
나이는 1937년 6월 27일, 성함은 이종철이라고 합니다.
정정하신 성함은.
만나서 텔레비에 나왔죠. 뭐, 나는 막 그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요. 쫓아와가지고 어깨 툭툭툭 치고 잘 봤다고. 예, 보기에도 좋고 멋있더라고. 칭찬만 노상 많이 해주더구만요.
이야. 우와.
와. 와, 대박이다.
뭐지?
굉장히 괘씸하네. 엄마가 나한테 못한 거지 내가 엄마한테 못한 게 어딨어. 나 알아요?
조회수 요정.
기분 좋죠. 처음에는 깜짝깜짝 놀랬죠. 모르는 사람이 툭툭툭 치니까.
아이고 정말.
텔레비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시더구만.
같이 오셨네.
정말요?
이렇게 two shot은 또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저희도 처음 봐요.
네.
이게 모자야. 강아지 모자들 다.
어머님 말씀하시는데 아버지는 안 보죠.
옆에 지나가시는 분인 줄 알았네.
아버지 안 보죠.
안녕하세요. 이승연 엄마 김옥선이라고 합니다. 1년 만에 또 다시 뵙네요. 잘 부탁드립니다.
방송 이후에 알아보시는 분 많아요?
울고 싶을 때도 많고 세상에 이 파급력이 말도 못해요. 어느 분은 뭐 어떻게 그렇게 살았냐는 둥 그냥 뭐 20년 친구도 잘라내고 말을 못된 말을 해서 그것도 잘라내고 상처가 많아요.
아, 고생하셨구나.
아, 근데 아버지는 진짜 멋쟁이시다.
그러니까.
오늘도 역시 패션이 남다르십니다.
좀 이렇게 같이 나란히 걸어주시지.
너무 남처럼 걸으시는 거 아니에요? 일행이 아닌 것 같아요.
모르는 사람에도 뭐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보통 부부들은 저렇게 많이 걷지 않나요?
여셰프님도 그러신가요?
아니 그러세요 진짜?
너랑 나랑 서로가 이렇게 뭐 바쁜지 앞뒤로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앞뒤로.
남처럼.
이리 여기.
에이.
아빠 왔어? 아빠 왔어?
처음 웃으시네.
그래도 언니 보면 좋으신가 보다 계속.
아이고 아빠 오랜만이십니다.
아이고.
자,
아이고.
저렇게 좋아하셔.
<laughs> 야, 오랜만이다. 너 머리 잘랐냐?
어, 잘랐어.
어? 머리 잘랐네?
아니 근데 두 분 다 누나 보자마자 표정이 너무 환하게 바뀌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아빠 이쪽에 앉아.
야, 네 아빠 거기 앉으라 그래. 야, 네 아빠 거기 앉으라 그래. 거기 앉으라 그래.
마주보고 싶어서.
왜 또 아빠?
이거 아람이 저 입학 축하한다고 사는데.
아람이 많이 컸다.
고등학교 들어갔어.
세상에.
마음에 안 든다면은 응, 영수증 여기 있어.
우와.
구경을 해봐, 애들 여자애들 집 옷이.
잘 골라주실 것 같아요, 왠지.
아이고.
애들은 정확한데.
대학생들.
아이고, 얼굴이 빨개져.
응?
얼굴이 빨개져.
그 옷 고르라니까 또 얼굴 타령을 하고 있어.
외모 체크.
이야.
아니, 엄마가 노인네가 뭐 아니야.
이게 뭐야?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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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예쁘다.
아람이 딱 좋아하는 핏이다, 엄마.
그러니? 어, 다행이다, 야.
청바지 요즘에 이런 거 너무 입고 싶어 했는데.
어, 잘 됐다.
너무 예쁜데?
그래, 그 영수증 조심해라.
어우, 보들보들해.
센스가 좋으시네.
진짜. 이야.
저희 딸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날 바로 저거 입고 있었어요.
이야.
아유, 이게 얼마만이야.
나 너 언제 보고 안 봤냐, 너.
이렇게 식당에 나와서 따로 우리끼리 셋이 먹은 거는
셋이 먹는 건 그렇다. 네 둘이 이렇게 먹고 이렇게 먹고
셋이 먹은 거는 공룡시대야, 엄마. 거의.
공룡시대.
세상에.
근데 엄마 예뻐졌다.
응?
예뻐졌다.
엄마 살 11kg 뺀 거잖아.
근데 예뻐졌다.
예뻐지기는.
훨씬.
직장 다니느라고.
아빠, 엄마 일하러 다니고 하는데 아빠가 좀 잘해줘?
어떡해.
뭐 잘해줘, 아빠?
표정이 갑자기.
엄마를 위해서 뭘 해줘?
하루에 말 몇 마디 안 섞어 서로.
그게 서로 잘해주는 거야?
아니, 야, 아빠 방 여기 내 방 저기 그러니까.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살 때가 많지.
에휴.
분위기가.
엄마 아빠랑 같이 식당 온 건 얼마만이야? 오랜만이야? 같이 식당 다녀요?
아니, 식당 안 다녀. 언제 다녀?
아이고.
같이 뭐 맛있는 거 같이 사 먹으러 다니지 않아?
별로 안 돼.
되게 구독해서.
갑자기 개미 소리.
그럼 이렇게 식당에 이렇게 나온 거 되게 오랜만인 거네?
오랜만이고 말고지.
오늘 와.
아이고.
자식이 있어야 뭉치시는구나.
그게 너무 속상했어요, 진짜.
그때 왜 엄마 간식도 좀 사가지고 가시고 아빠 그런다고 했는데.
언제 내가 간식을 사왔어?
안 사왔어?
<laughs> 말 조심해야 되겠네.
항상 내 사다 몇 가지 있잖아.
그거 당신 좋아하는 건데.
내가 원래 그런 건 잘 안 먹잖아.
다 없어지잖아.
괜한 싸움이다, 괜한 싸움이야.
이걸 괜히 여쭤봤나 이러면서 이게 삼자 대면을 해도 말이 안 맞아서.
삼자 대면에서도 안 풀려요? 각자 주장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먹어본 적이 없는데 난.
어머.
왜 식당에 밥 좋아하는 것도 가끔 사오잖아.
아, 그래도 아빠가 엄마 위해서 이렇게 해주네.
어떡해.
식당에서 이제 먹으면은 양이 작잖아. 그러니까 먹다 남은 거 있지. 그러니까 먹다 남은 거 있지.
엥?
먹다 남은 것만 싸우고.
내가 밥을 잘 안 먹으니까, 맨식밖에 안 먹으니까 식욕이 없어 내가.
아유, 섭섭하죠.
그래, 하여간 고맙소.
어떡해.
근데 그래도 언니가 저렇게 중간에서 저렇게 저런 시간 만들어 주시니까 저렇게 표현을 안 하셔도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속으로 두 분 다.
저래야 그나마 대화를 하죠.
맞아요.
싸우더라도.
맞아요.
그나마.
고구마 저기구나.
어우.
아우, 맛있겠다.
최고지.
먹어도 되나?
네, 드셔도 돼요. 소고기라.
됐어, 됐어. 그만.
소고기라. 아빠, 아빠, 아빠.
응?
<laughs> 전혀 눈치 못 채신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아버지가 요때 딱 입에 한번 딱 이렇게 아이고.
어머.
아버지가 드시면 돼요.
시그널 못 받으셨어.
맛있어요? 엄마도 하나 주고 그래야지.
아니, 난 내가 줘도 안 먹어.
고기 안 좋아해?
고기를 안 좋아한대.
아빠가 안 줘서 안 좋아하게 된 건 아니고?
근데 저렇게 하기 사실 쉽진 않더라고요.
이게 주는 거예요?
예, 주는 거.
어색해요?
거부당하면 이제 그것도 그때부터 자존심 상해니까.
아, 거부당했어요?
진짜요?
아니, 아내분이 주셨는데 아유 됐어요 이런 적 있으세요?
잘 안 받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거 받아줘야 돼.
그런 또
상처받아.
일단은 먹든 안 먹든 받고 봐야 되는 거군요.
상처받으셨구나.
얘기하다 보면 얼굴 빨개진다.
내가 주는 건 먹을 거지. 생각난다.
누나다 보면. 아람이 요새 너무너무 잘 먹네.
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응, 잘 먹어요.
공부는 잘하는 편이야?
응?
공부 곧잘해?
공부 안 시켜. 지가 뭐 필요하면 하겠지.
와, 멋진 엄마다.
쿨하다.
너는 너 클 때는 형편이 안 돼서 엄마가 못 가르쳤지만.
내가 안 했지 무슨 형편이 안 돼서 못 가르쳐.
그때 형편 안 돼서 못 가르쳤지. 과외 그때는 학원보다 과외들을 많이 했잖아. 선생님들 불러가지고 집에서.
어딜 봐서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할 스타일이야, 엄마. 아, 잘 안 했어?
아.
아, 이제 마리아에 대해서는 일절 이런 방법을 말할 수가 없어. 험난하게 어렵게 어렵게 살아온 한 일생이야. 그건 누가 다냐면 내가 너무 잘 알아. 험난하게 고생한 장모님이야, 마리아가.
내가 무슨 고생을 해?
대학교 나와서 항공회사 갔다가 나와서 미장원 하는 바람에 미스코리아 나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나는 아빠가 건강하고 엄마가 행복하고 그러면 하나도 안 힘들어. 진짜.
힘들게 살아왔어.
아유, 다들 그 정도 해.
그 정도가 어디 얼마나 꿈 같은 고생을 했어. 꿈 같은 고생. 예?
늘 안쓰러움이 있으신가 보다, 마음속에.
부귀영화를 해서 돈도 엄청나게 많이 벌었고.
아, 아이고.
이거 말할 수 없이 그냥
울고 싶어 울어. 그 머리 아파. 삼키지 마. 울어.
아, 이런 말 하면 눈물 나는데.
자꾸 고생 안 했는데 자꾸 고생했다 그러니까.
아예 고생하긴 했지. 아예 고생하긴 했지. 입을 비뚤어져서 말은 말을 해야지.
어, 미치겠네.
고생을 하긴 했지.
미치겠네.
엄마가 알지. 우리 딸 고생한 거. 부모 잘못 만나서 고생했지 뭘 아냐 아니.
미치겠네. 내가 아니라는데.
미스코리아 나갈 때 돈 한 푼 없이 집에서 돈 한 푼 지원해 주었냐?
그러니까 어머니는 계속 마음에 남으신 거예요.
그 계속 못 해준 것만 생각하시는.
아, 그 원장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난 고생 하나도 안 했다니까?
아유, 그 마음이 오죽하겠네. 다른 엄마들 막 세단 차 타고 태워갖고 다니면서 미스코리아 나왔는데.
아, 미치겠네. 나 너무 괜찮은데. 나 억울해서 우는 거야, 지금. 너무 괜찮은데. 응?
엄마 너무 잘 알지.
아니, 왜 내 고생을 아빠, 엄마가 단정을 해. 난 괜찮다니까.
그러니까 부모지.
백날 누나가 얘기해도 저 마음 안 바뀔 거예요.
안 돼? 하, 정말. 저건 이제 미스월드 대회 나갔을 때, 예.
진짜 예쁘다.
와.
엄마는 모른 척해도 그런 게 다 가슴 아팠어. 고생 많이 했다. 지나간 얘기니까.
저는 엄마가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게 싫어요. 저는 엄마가 저한테 못해준 거 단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요. 이미 분에 넘치게 받았다고 생각하고 누구도 그렇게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전혀.
왜냐하면 제가 왜 자꾸 불편했냐면 마치 제가 고생을 했다 그러면 엄마가 뭘 덜 해줘서 못 해줘서 그렇게 약간 이중적으로 엄마가 느낄 수도 있고 저 자리에서 아빠가 저런 얘기하는 게 난 너무너무 불편했어요.
어머니 자책하실까 봐 괜히.
괜히.
이유도 없이.
그럼요. 아무리 그러지 않았더라도 사람이 그런 생각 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좀 아빠가 엄마한테 집중하시고 이렇게 두 분이 좀 이렇게 편안한 모습을 보면 나는 그냥 내가 알아서 내 밥 먹었으면 좋겠는데 그냥 자꾸 모든 관심이 서로를 안 보시고 저를 보고 계시니까.
그렇죠. 그 대부분 그래요. 부모님들이 서로를 안 보고 자식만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미치는 거예요, 이게. 자식 입장에서는 부모님들이 부모님 일생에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는데 자꾸 뭘 해도 자식, 자식, 자식.
근데 기성세대라고 할 수 있는 부모님들은 저렇게 말씀하는 게 정상이긴 해요. 다 그렇게 얘기. 제 주변도 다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다 당신 잘못인 것 같은가 봐요.
다들 말투가 그런 식으로 고정화돼 있는 건 분명할 거라고.
그런 것 같아.
예.
뭘 해도 다 내 잘못 같고.
예, 그렇지. 잘 안 바꾸려고 하죠.
아, 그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진짜.
지금 지나서 네가 나이 먹으니까 괜찮은 거지. 그때는 그런 애들이 얼마나 부러웠겠어. 그지? 그 생각하면 가슴 아픈 거야, 엄마는.
안 부러웠어, 난.
에이.
맹세코 안 부러웠어.
세상에.
그때는 다 그랬어.
그때는 뭐 다른 애들은 자주 뭐 줄줄이 사탕도 끼고 다니더만 뭘. 그래서 옛날 내가 할 때마다 속상하니까 안 해.
나 운 거 같아?
눈이 좀 빨개.
빨개?
어.
좀 붙이고 올게.
아우, 두 분이 어떻게 한마디도 안 할 텐데.
그러니까. 어머.
누나가 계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 등지고 앉으셨어, 아버지.
아유, 그래도 마리아 덕분에 살았잖아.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당신은 일평생 재미나게 당신 할 거 다 하고 재미나게 산 택이야. 고생한 것도 없어. 솔직히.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잖아. 딴청 부리지 말고. 어메.
모든 말씀에 가시가 있네.
맞아.
아, 속상하다. 아휴, 답답해.
아이고.